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한국어 선생님 김주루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한국어로 숫자를 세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로 숫자를 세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그 두 가지 방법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었나요? 시작해 볼까요?
1, 2, 3, 4, 5, 6, 7, 8, 9, 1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학년, 반, 나이, 층. 1학년 1반, 1학년 2반, 1학년 3반, 2학년 1반, 3학년 2반.
4학년 3반. 몇 학년 몇 반이에요? 몇 학년 몇 반이에요? 몇 학년 몇 반이에요? 1학년 2반이에요. 1학년 2반이에요. 1학년 2반이에요. 개수 몇 개인지 시 몇 시. 개수 몇 개인지 시 몇 시. 개수 몇 개인지 시 몇 시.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숫자를 세어보겠습니다. 숫자를 세어보겠습니다. 숫자를 세어보겠습니다.
오늘 공부 어땠나요? 한국어로 숫자를 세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 오늘 여러분이 공부를 잘 했는지 두 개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잘 듣고 숫자를 맞춰보세요. 3, 3. 네, 여기에 있어요. 3. 한 개 더 해보겠습니다. 5, 5. 찾았나요? 네, 여기에 있습니다. 5. 두 번째 문제입니다. 물건의 개수를 세어보세요. 여기에 있는 물건은 우리가 학용품에서 배웠습니다. 자입니다. 자는 모두 몇 개일까요? 자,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는 모두 8개입니다. 오늘 여러분 정말 참 잘했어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